안녕하세요. 파뿌리의 강호이 진렬이다.
드라마 퀴즈 먹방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드라마.
저번에 반신반의한 마음으로 드라마 퀴즈 먹방을 한번 했는데 반응이 붐, 뱀. 그래서 오늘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여기 배경이 땅굴이랑은 다르죠? 왜 여기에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네, 위에 이 영상을 확인하시면, 오늘 신박한 문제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드라마 전문가 배짱입니다.
오늘 좀 느낌 있어 보인다.
발리에서 생긴 일에서 조인성이 먹은 주먹!
아니, 그게 밥이었어? 배가 고프셨구나.
주인공 이름이 들어간 드라마 제목 5개를 대시면 됩니다.
오, 정답!
어우.
동네 변호사 조들호, 내 이름은 김삼순.
땡!
니 동네 변호사 조들호, 내 이름은 김삼순, 제빵왕 김탁구, 그리고 선덕여왕 불면의 이순신.
정답!
이순신 주먹이 너무 큰데요? 어우, 왜 이렇게 커 이거?
오빠 잘 지내요?
전국에 계신 조인성님 팬분들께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내가 이거 짤로만 배워서.
대장금이 만든 궁중 떡볶이입니다.
진짜 대장금 때 만들었는지 엄청 불었어요. 왕이 봤으면 100% 사형입니다.
드라마 제목 앞부분을 말하면 나머지 뒷부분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가위바위보!
스카이, 힘센 여자,
아, 캐슬.
도봉순
닥터, 태양의
아, 프리즈너.
후예. 이 어려운 문제를 제가 맞춰드립니다.
시크릿, 하얀.
가든.
그 탑
발음 주의하세요. 경고입니다. 고백,
고백 부부. 오케이.
베토벤,
바이러스.
진짜 바이러스 걸린 거 아니야?
아스달,
연대기.
한국판 왕좌의 게임이라고.
으라차차.
어기영차.
뭐요?
정답은 으라차차 와이키키였습니다. JTBC 드라마고 시즌2까지 했습니다.
난 뭐 으라차차 실험 본 줄 알았다. <laughs>
우리 장금이 누나 실력 많이 죽었네.
사실 이거 먹자마자 대장금 노래 부르려는데 노래가 안 나옵니다, 눈이.
아니, 왜 이렇게 뿌른 걸 가져왔어요?
시내가 너무.
선덕 여왕의 칼의 여왕.
뭔 상관이 있는 거예요?
사진을 보고 배우의 이름을 번갈아 맞추시면 됩니다.
오, 릴레이.
릴레이.
가위바위보, 보. 김수현.
정답.
헤이, 전지현.
정답.
박신양.
<laughs> 조들어요.
<laughs>
오, 지상렬.
정답.
이분이 왜 여기서 나와?
드라마 출연한 적 있습니다.
아, 그래요?
박보영.
정답.
오케이. 아, 김유정.
정답.
오, 김성균.
정답.
진짜 드라마.
아이.
아, 황석정 씨.
정답.
저는 나 혼자 산다에서 봤어요.
아이,
김광규.
정답.
잠깐만요. 김심영?
정답은 김영인 배우님이십니다.
내가 고자라니! 김영, 리스펙. 어우, 냄새 진짜 좋다.
와.
역시 카레 왕인가?
신라시대에 칼의 여왕이 등장했다면 삼국은 통일됐습니다.
와우, 카레 통일.
하나뿐인 내 편에서 최수종 씨가 만든 밤식빵입니다. 제가 드라마 이름을 대면 OST를 부르시면 됩니다.
오, 아!
스카이캐슬,
We are life.
도깨비.
아니 이거 반주를 부른다고?
오케이, 정답. <laughs>
아, 아니
느낌이 오면 되는 거 아니야? 느낌이 오면.
아내 유혹,
왜 너는 날 만나서
천국의 계단.
아, 못해.
정답.
아베마리아 하면 되는 거야.
아, 미쳤다. 나 왜 이러면 안 나오는데.
응답하라 1994.
언제까지나.
정답.
예.
로맨스가 필요해.
내게 필요한 게 하나 있어.
<laughs> 땡!
이거 아니에요?
크다.
하나뿐인 내 빵.
먹는다.
오, 진짜로?
촉촉해. 와, 안에 밤이 막 송송 박혀가지고. 야, 이거 빵집까지 이렇게 안 판다, 이거.
빵집에서 산 건데 뭘 빵집 가서 그렇게 안 팔아? <laughs>
하나뿐인 내 빵인 줄 알았는데.
김두한의 4달러 햄버거입니다.
4달러 치고는 좀 햄버거는 진짜 맞추고 싶다.
고급인데, 이거?
거침없이 하이킥 150화에 나온 타블로의 모습입니다. 타블로가 연기하는 캐릭터의 특징을 맞추시면 됩니다. 어떤 남, 뭐 어떤 증.
정답!
정답!
결벽증.
어떤 결벽증입니까?
심한 결벽증.
<laughs> 땡!
정답!
정답!
변태 사이코 결벽증?
땡!
아니 약간 이 손 모양이 조금 이상한데?
다음.
어?
다음.
어?
정답! 손을 안 쓰는 결벽증?
땡! 지금 방 구조가 자세히 보시면 어떻게 돼 있죠?
야! 정답! 대칭 결벽증!
정답!
이 엉덩이가 정확하게 대칭이더라.
짝꿍댕이 아닙니다! 잘 먹겠습니다.
안 돼.
미안하다, 내가 먹을게. 안 되겠다. 대칭으로 먹어야겠다.
응팔의 전봉이도 반할 라면입니다.
나도 반할 것 같아.
아, 너무 맛있겠다, 이거.
2018년에 방영된 웹툰 원작 드라마 중 시청률 1위를 기록한 작품은?
정답!
정답!
미생.
땡! 2018년입니다.
악센트를 좀 조심해주세요.
아, 발음주의, 발음주의. 치즈 in the.
땡!
아, 이거야.
정답!
정답.
쉽게?
땡!
대장.
땡! <laughs> 카카오 페이지에서 연재했습니다.
정답! 나의 김비서가 오늘따라 왜 이럴까?
제목이 틀렸습니다.
아, 뭔데?
비서
아, 이거 너 김비서가 왜 그럴까?
정답!
나는 왜 그럴까?
이야, 뜨끈하다.
와, 냄새부터가 너무 고소하다.
어떻게 라면에 참기름을 넣을 생각을 했을까요? 야,
오늘 맛있는 거 다 뺏기네.
햄버거도 맛있지만 역시 이 라면의 이 깔끔함을 이길 수가 없네요.
와.
나쁜 녀석들 마동석의 인상을 피자.
<laughs>
드라마 장면에 맞는 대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가위바위보?
아이,
안 돼.
똥덩어리들.
정답!
4달러.
지랄하고 자빠졌네.
정답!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봉골레 파스타 하나.
땡!
기침인 걸 알겠는데 뭔 말을 했어요?
대사 뭐야?
응답하라 1994의 장면이었습니다. 새해 첫 소원 뭘로 빌었노? 첫 키스 해달라고 빌었다. 근데 이뤄주셨다.
와, 들어본 것 같다.
아, 선생님 배부르지 않으세요?
아, 엄청 어려운 문제들이 다 날 비껴가. 내가 맞추라고 이렇게 오늘 좀 점지해준 운명인가 봅니다.
뭐야?
운명을 받아들인 수밖에. 이런 운명. 딱딱하다.
아까 그 카레 한 개로는 저의 배를 채울 수 없어요.
정말 배가 없어요.
이번 문제는 벌칙 게임입니다. 이번 문제에서 패배하신 분은 입수입니다.
아니 갑자기 뜬금없이 빠진다고요?
<laughs> 빠질 수 없어. 이렇게 다 맛있게 먹으면 빠질 수 없어.
이번 문제는 3판 2선승제입니다.
오.
이모티콘을 보고 드라마 제목을 추리하시면 됩니다.
이모티콘을 봤는데 원래 알던 드라마면 이렇게 바로 맞추면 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뭐야? 이게 끝이에요?
끝입니다.
정답! 별에서 온 그대.
땡!
두 번째가 뭐야?
은하수 온 줄 알고 저는.
두 글자입니다.
정답! 꽃별.
땡!
정답! 화수?
<laughs> 땡!
<laughs> 정답! 화성.
땡! 그 꽃이 어느 계절에 필까요?
정답! 본부?
<laughs> 땡! 별, 달, 언제 떠요?
밤에요. 정답! 본밤.
정답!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뭔데 이거?
무슨 드라마야 그게?
현재 방영 중인 드라마입니다.
정답!
정답.
내 아이디는 강남민.
정답!
알았는데.
일어나시죠.
이거 봐.
나는 네가 빠지는 것만 봐도 배가 부르다. 아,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수심도 깊고 물도 따뜻한 물이 깔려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너무 무서워요. 지금 솔직히 바지 오줌 쌀 것 같아요.
This is Papa! 빨리 가. 오늘 소감 한마디 해주십시오.
제가 파뿌리 영상에서 되게 멋있게 안 나오더라고. 내가 멋있는 모습을 보여줘야겠어. 보여드리지 지금.